지난아, 이야기. 강해지는 법 좀 알려줘라.
뭐? 네가 강해지는 법?
아, 아니야. 못 듣는 걸로 해줘.
그래.
어?
나한테 유효타를 낼 때까지 계속한다. 다시 들어와.
아, 알겠어. 간다! 으아!
아빠?
라테가 맞았구나. 대체 왜...
내 손으로 아버지를 죽였어. 그 빌어먹을 사이버테크 때문에. 야, 왜 얘한테 연료 안 줬어? 죽을래?
연료 하나만 주라.
일단 3일 후 사이버웨어가 운반될 때를 노릴 것 같아. 아마 이번에도 군용의 목적이겠지.
그럼 3일 동안 우리는 뭘 해야 되는데?
우리도 다스페드 일당을 상대할 준비를 해놔야겠지.
상대할 준비라.
너희들도 알다시피 그들은 절대로 쉬운 상대가 아니야. 이미 접촉했던 라테와 달이, 블던 같은 경우 이미 몸소 체험해봐서 더 잘 알겠지.
그렇지.
어,
갑작스러운 거 알고 있다. 나 또한 당황스러운 건 마찬가지지. 하지만 지금 우리에겐 목표라는 게 있잖아.
목표?
우리의 몸, 자유를 되찾기 위해 사이버테크를 부셔버린다. 그게 우리의 목적이자 신념이라고 생각해.
아, 그지.
그러니 우린 우리의 신념을 지키는 싸움을 하러 가는 거다. 이번에 실패하면 두 번 다시 기회는 돌아오지 않아.
어.
신념을 지킨다라.
그치.
이번 전투에서 잃을 게 많겠지. 하지만 그럼에도 얻는 것이 분명히 있다.
얻는 것이 있더라. 고마워.
날 믿고 다 따라와. 내가 반드시 승리로 너희를 인도해주마.
믿지, 당연히.
어?
우리가 안 믿으면 누가 대장을 믿겠어. 그지?
어?
하, 귀찮지만 해야 되는 거니까.
역시 우리들의 대장이군.
넌 빠져.
에이.
<laughs> 오케이, 가보자고!
최약체라고는 했지만 대장이 어째서 이곳의 대장인지 이유를 충분히 알겠어. 이 분위기, 주도적으로 상황을 풀어나가는 게 역시 대장은 대장인가 보네. <laughs>
뭐해, 달? 안 가?
어? 걸어가는 거 아니야?
걸어갔다가는 한 세월 걸린다고. 출발!
으아, 역시 운전은 아닌 것 같다!
어디로 가는 건데?
경찰청.
형사님을 만나 며칠 후에 사이버웨어 운반에 대해서 자세히 브리핑 받아야 해.
아하.
나온다. 달, 이젠 못 버텨.
야! 그 병원에서 도우면 지옥이! 야! 이 운전은 대체 언제쯤 적응되는 거야?
하하하하.
왔군.
<gasps> 형사님.
당신이 우리를 도와준다는 형사인가?
맞아. 당신과 얼굴을 마주하는 건 처음이군. 반가워.
나야말로. 그래서 브리핑을 해준다고 들었는데.
맞아. 일단 우선 다들 들어와.
오케이, 들어가자고!
하...
어,
야! 같이 가! 와, 경찰서 크네. 아차.
그렇군. 우선 여기 모니터를 좀 봐주겠나?
오케이!
설명하도록 하지. 이번에 운반될 예정인 사이버웨어는 사이버테크 기업에서 제작된 군용 사이버웨어야.
군용이라.
또 기괴한 거 가져와서 난동 부릴 건가 보네.
일련 번호와 세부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으니 일반적으로 확인은 불가능하지만 그쪽 해커가 도와줘서 쉽게 알 수 있었어.
그쪽 해커?
Hi.
매초!
매초가 도와줬군.
생야통에서 얻어낸 정보를 바탕으로 추적해본 결과 페이지라는 군용 사이버웨어야.
페이지?
능력은 모르겠지만 경비를 동반한 운반을 거쳐가면서까지 본사로 이동된다는 건 살짝 위험한 사이버웨어일 가능성이 높겠지.
그렇다면 역시 그 녀석들 손에 들어가면 game over인 거네?
정답.
아, 반드시 막는다.
어쨌든 그 사이버웨어는 J구역에서 바로 옆인 K구역으로 이동될 거야. 그 녀석들은 그때를 노려주면 돼.
아마 운반되기 전부터 자리를 잡고 대기하고 있겠죠? 형사님?
아마 그렇겠지. 하지만 그 녀석들의 수법은 워낙 알려진 게 없으니 무력으로 빼앗으려 들면 너희들도 조심해야 할 거야.
에이, 그건 당연히 알죠.
저 혹시
응?
그 녀석들을 잡으면 감옥으로 가나요?
이왕이면 사형까지 넘기고 싶지만 아마도 감옥으로 들어가겠지.
아, 그렇군요.
너 왜 그러냐? 뭔 일 있어?
아, 아니야.
어쨌든 3일 동안 준비를 해볼게. 따로 더 정보가 들어오면 너희 해커 통해 전달도 할게.
오케이! 고맙군. 신세를 졌어.
에이, 신세는 항상 내가 졌지. 용문단이 해결해준 게 얼마인데. <laughs>
하하하.
역시 그 녀석은 감옥에.
야, 뭐해? 빨리 와!
어!
야! 또 놓고 가냐? 응? 이번에도 달이가 찾으러 와주겠지. 와주겠지. 뭐야, 당신은? 아, 형사님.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. 아, 빨리, 빨리 내리러 와줘. 빨리. 아!
우리 뭔가 놓고 온 거 없어?
아, 뻐근해.
없나 보네.
여기 내려주면 되나?
어.
오케이, 잘 다녀와.
어? 뭐해? 너도 빨리 내려, 고철.
아, 어.
얼른 내려야지 훈련을 하든 말든 할 거 아니야.
알았다고.
우린 기지로 가 있을게. 훈련 끝나면 돌아오도록 해.
어? 예상보다 시간이 줄었거든?
어?
널 3일 안에 봐줄 정도의 실력으로 만들어줄게. 기대해.
응?
하...
왜 그렇게 한숨이야?
응? 아, 그냥.
그래?
참 역겨워서.
응? 뭐가?
이 도시 말이야.
그때 그 일 때문이야?
모르겠어. 지금은 그저 역겹고 추악한 도시의 내면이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다는 것뿐이야.
이번 사이버웨이 탈환 작전도 성공할 수 있겠어?
있겠어가 아니야. 해야지.
그 정신머리론 무리일 것 같은데.
무리라니?
아니야, 혼잣말이었어. 그보다 그 녀석들 분명히 개입할 것 같던데.
하, 그렇겠지.
어떻게 할 거야? 보안이 신고도 먹은 것 같은데. 대장?
뭘 고민하겠어. 죽이는 것 이외에 선택지는 없어. 나에겐.